캠핑장으로 하나, 둘, 셋, 출! <laughs> 알았어, 다시 화이팅. 하나, 둘, 셋, 화이팅!
난 근데 핸드폰 놓고 가도 어, 핸드폰이 저절로 움직여가지고 찍어준다.
와, 수영장이 생겼네.
저 뭐야?
안녕하셨습니다.
내
으짜. 안녕하십니까. 저 오빠 왜 저러니? 근데 되게 조준을 잘하신다. 잘 해봐. 자기 뭐하냐? 이 힘의 가리 없는 물줄기는 뭐냐? 윤지야. 자. 물 엄청 차가워.
들어갈라.
아, 차가! 아, 더워. 와, 밖은 진짜 덥다.
가만히 있어봐.
가만히 있으면 시원해?
가만히 있으면 시원해.
우리 할머니가 자주 하던 말이네요. 오빠만 오면 에어컨 틀어주고, 나, 나 있을 땐 에어컨 안 틀어주던 우리 할머니 생각나네. 이야, 잘하는데.
1분 기다리라는데 뭐?
1분 넘었지.
아니 이게 저어놓고 1분 기다리래.
부침개, 오, 맛있게 생겼다. 아니, 지금은, 안 돼, 안 돼, 안 돼.
한 번 다 해버리라니까.
위, 위에가 건조해질 때 밀어요.
욕심쟁이야.
이것도 양 엄청 많은데요?
그래? 여기 다 나온다, 진짜.
응.
이게 장난 아니야. 막걸리인데
응. 맛있어.
요구르트 맛밖에 안 나.
음, 너무 바삭하다.
유산균.
물 갖다 줘?
아?
얼음물?
왜?
나 너무 거지같이 나온다.
외국 사람 같아, 외국 사람.
아니.
압둘라, 압둘라.
무하마드 압둘라.
머리 색깔 좀 바꿔야겠네.
형, 머리 색깔 바꾸면 진짜 동남아로 생각해요. 진짜 외국 사람으로 생각해.
오빠 되게 이탈리아 혼혈 남자같이 생기지 않았어?
수염 기르니까 좀 더 그래. 그리고 형이 눈이 지- 진하잖아.
이탈리안 정말 외국 외국 마스크.
지연이네도 제가 봤을 때는 예전에 지연이네 집안이 군산이잖아요. 군산이거든요. 제가 봤을 때 저기 저 중간에 벽남도 쪽에서 벽남도의 그 아랍인들 예전에 우리 무역
벽난로 눈도.
어, 어.
처음 했을 때 약간 섞인 것 같아요. 고모님들 얼굴을 보면은 여기가 들어가고 코가 여기가 이렇게 높거든요. 그 외국인들 같이. 근데 형도 살짝 보면은 약간 혹시 조상님들 중에 한 분이 계시지 않을까.
그 왜 남반 나, 남방계인가 북방계도 있잖아.
형이 이- 이게 이게 딱 그 장동건과잖아.
마스크. 음.
장동건과.
우리는 전라도 속인데 거기까지 누가 내려왔나?
전라도가 진짜 확실히
어 그렇다니까 나는 나는 몽골이야. 나는 섞였어도 몽골이야. 나는 딱 봐도 북방계.
윤지 보고 알았어.
뭐?
윤지 몽고 반점 11개 나왔을 때 얘는 저 뼛속까지 몽고인이구나.
나는 나는 섞였어도 몽골 쪽에서 섞였.
너무 맛있다.
아 이거야?
음.
나 이거 라면인 줄 알았어. 잠깐 보여줘.
음. 녹두빈대떡은 역시 천억 마리 유산균.
왜? 근데 왜 이거야?
우리가 몰랐던 사실은 영가 씨가 요리를 굉장히 잘한다는 겁니다. <laughs> 와, 맛있겠다. 와, 김치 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
이거 다, 다 섞어야 돼. 양념.
일로 와봐.
김치도 맛있다.
응. 내가 담근 거야.
진짜?
시어머니랑. 양념은 시어머니가 다 하셨지.
아, 진짜?
좀 매워? 물, 물 줄까? 물 줄게. 아까 물 나와.
음.
윤지 의장.
했어?
이거 그거네.
어?
내가 2006년에
2006년.
방콕 카오산 로드에서 먹었던 동대문의 그 김치말이국수입니다.
동대문, 동대문. 김치말이 국수.
<laughs> 배낭여행의 성지.
나한테 욕, 욕 엄청 먹으면서 갔던 곳.
엄마 이것 좀 딱. 이것 좀.
아니, 근데 거기에서 김치말이 국수를 팔아?
거기 게스, 게스트,
한식당?
한식당, 어.
게스트하우스인데
음.
아니 이거
동대문이라고 있는데 음.
음.
받아주라니까.
거기가 김치말이국수가 되게 유명하대.
음.
그래서 내가 배낭여행을 할 때 그걸 되게 맛있게
아빠 젓가락 어딨어?
응, 써.
먹었어.
음.
그래서 그때 그때
근데 젓가락이 없으니까 윤지는 포크 써라.
아, 그거.
결혼하고 첫 방콕 여행을 같이 갔는데 그 삼박 우리가 일정이 짧았잖아.
음.
근데 내가 굳이 동대문을 가자고 막 그런 거야. 거기서 김치말이국수.
아,
그래서 주영 오빠는 야, 3박밖에 안 되는데 한식을 먹으러 가냐. 근데 갔는데 맛있었잖아.
맛있었어. 나, 나 한 젓가락만 더. 나 외국 가가지고 한식당 가는 게 이해가 안 가는 사람이었어. 그때까지만 해도.
음, 외국 음식을 먹어야지, 왜.
어.
어.
지금은 알지? 나 이번에 베트남 가서 세 번 먹은 거 한식. 아, 네 번 먹었나? 지겹더라, 나중에는. 비싸긴 우라지게 비싸고.
환, 오죽하면 환희 오빠가
응.
그만, 하- 그만 파, 그만 베트남 좀 먹재.
어, 한식 안 가도 된다고.
그만 좀 먹재.
쌀국수 먹어보고 싶다면서.
아니, 사진.
뭐야? 아이고.
아직도 비 오는데 수영을 하고 있네.
또 비가 안 올 것 같기도 한데. 어? 윤지도 빗방울 맞았어?
어.
비 왔었어. 내가 봤어.
그래? 그럼 일단 다 넣어놓자.
일단 기다려봐. 기다려봐.
예측을 할 수가 없어요. 또 그냥 안 올 것 같기도 하고. 잉?
근데 이건 여기 있는데 안 올 것 같기도 하고.
그래. 놀자.
카메라만 조심해. 다른 거는 뭐 다들 괜찮잖아.
어.
외국 스타일인가 봐요.
응.
파스타 잘 먹는데요?
김치는 못 먹고.
김치 못 먹고. 갑자기 불이 있으니까 확 덥긴 하다.
어.
응.
아, 이 여름에 <laughs> 화롯대가 웬 말이야. 우리가 늘 눈치채지 못하는 사실은 영자씨 요- 요리를 좋아하는 것 같아.
아, 나 좋아해. 어, 단지 억압받아서
그동안 효린 오빠 때문에
어, 그동안
어,
언니 찍고 싶은데 자꾸 짐벌이.
너무 깡깡 얼었는데?
어우 매워.
얼었어?
어.
장난 아니네요, 이거.
밤 되니까 괜찮네.
여보 핸드폰 줘요?
저의 선풍기 저거 하고 있어.
엄청 빨라졌다.
뭐? 뭔 얘기를 또 그렇게 재밌게 했을까?
우리는 항상 재밌게 얘기하지.
어제 그
꽁치가 다 사라졌는데?
안에 묻혀 있는 거 아니야?
맛있겠냐. 그래? 덥지? 바로 풀어주네.
잡어. 진짜 잡어.
아따 씨.
내가 봤을 땐 한 달 간다.
이거를 딱 베고 먹어, 이제. 그렇지.
이게 뭐라고? 어, thank you. 아, 시원하다. 아이고, 죽겠다. 아, 휴. 우리 시골집 같아서 여- 여기가 정말 좋아요. view가 너무 좋아. 그런데 진짜 너무, 너무 더워. 수고 많으셨습니다.
인사하고 타야지.
잘 가.
나도 안녕.
안녕히 가세요.
은지야, 우리 다음 주에 수원에서 보자.
그렇지.
다음 주는 수원입니다.
와, 다음 주에 오신대. 체리네 온대.
가.
조심히 가요.
음, 밥 먹으러 오늘 안 가고. 아빠 차. 이거 들고.
안 좋았는데.
어? 속이 안 좋아서 밥 먹고 가고 싶어?
날라왔어.
가요. 아, 너무 큰 벌레가 들어왔어, 지금. 이걸로 해봐. 어, 나갔다, 나갔다. 방금 나갔지? 방금 목이 겹으로.
사랑하는 동생님.